인류 최초의 성문법이라고 불리우는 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잠깐 살폈었죠. 고대 바빌로니아의 함무라비 법전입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서양의 지혜의 보고라고 불리우는, 그리고 지금까지도 굉장히 많은 언어로 번역이 되고 있고 또 공부하고 있는 것, 그리스 로마 신화이기도 합니다. 여러 부분에서 사람들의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헐리우드 영화의 소재로도 많이 사용이 되고 이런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울러서 우리가 성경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성경도 굉장히 오랜 세월 인류의 검증을 받아서 현재까지 우리의 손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이 지금도 역시 계속해서 번역되고 있고 함께 공부하고 있고 연구되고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성경의 독특함이라고 한다고 하면요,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 단순한 지혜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한 인류를 위한 지혜의 창고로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삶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이 성경을 보면서 선과 악을 구분을 하고 또 삶의 표대로 삼기도 하고 믿음의 대상으로도 삼습니다. 성경은 그리스 로마 신화나 또 함무라비 법전처럼 시대와 떨어져 있지는 않다는 것이죠. 지혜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의 삶도 이야기한다 하는 것 우리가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고요. 이제 성경을 공부하는 입장에서 과연 성경이라는 것이 얼마나 신뢰할 만한 것이냐, 얼마나 신뢰할 수 있겠느냐, 이것을 오늘 좀 잠깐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저 그냥 고대의 신화들 중에 하나 이렇게 해서 더 이상의 기대치도 없고요. 또 이것을 받아들이려고 하지도 않고요. 또 이것이 종교의 경전이니까, 기독교의 경전으로 쓰이니까 굉장히 또 타부시하기도 하고 또 아예 접근하는 것을 싫어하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그런데 시작도 하기 전부터 거부를 한다고 하면 아무런 이익도 얻을 수 없겠지요. 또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우리 오랫동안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했었던 학생들도 무턱대고 그냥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결국 옳지는 않습니다. 무턱대고 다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포장을 하려고 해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좀 잘 아는 것, 전공을 한 박사님들처럼 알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전반적으로 성경이라는 것이 뭐냐, 그리고 성경이라는 것이 어떻게 우리가 신뢰할 만한 것이 되었느냐, 이런 것은 우리가 좀 고민을 해보고야 할 필요가 있고요. 또 성경의 이해, 기독교의 이해, 이런 과목을 공부했었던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좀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성경이 어떤 책인지를 좀 살펴보고요. 또 과연 이 성경이라는 것이 신뢰할 만한 것이냐, 신뢰할 수 있는 것이냐에 대해서 좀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 성경이 과연 신뢰할 만한 것이냐, 이것을 갖다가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나는 성경을 믿지 않아요. 수업 시간에는 우리가 믿으라 뭐 이렇게 강요하지는 않습니다. 성경의 이해, 대학에서 공부를 할다, 뭐 다만 우리 학교뿐만이 아니라 기독교 학교들은 이 성경에 대한 공부들도 하고 채플들도 하는데, 이것을 갖다가 굉장히 힘들어하는 이유가 뭘까? 편견을 가지고 접근하기 때문입니다. 편견을 가지고 접근을 한다고 하는데, 편견이라는 것이 뭐냐? 이미 내가 생각을 딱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 성경, 이건 기독교 사람들만 읽는 것, 기독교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 믿는 것, 그래서 또 과학과는 아주 떨어져 있는 것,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하는 것, 뭐 이렇게 접근을 하면 이건 시작할 수도 없다고 하는 것이죠. 시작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시작도 하기 전에 거부하는 것, 이것은 좀 옳지 못한 것 같고요. 어차피 우리가 성경이라고 하는 것을 또 한 학기 또 1년 동안 또 공부를 할 텐데, 성경을 접근하는 처음 접할 때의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편견을 일단 없애는 거예요. 사실은 성경 공부뿐만이 아니라, 성경을 공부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공부에 있어서 마찬가지지요. 일단 선입견을 가지고 시작을 하면, 편견을 가지고 시작을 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큰 올무가 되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요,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뭐냐? 편견을 좀 없앴으면 좋겠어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에 대한 편견, 또 교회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에 대한 편견, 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 이러한 것들을 좀 다 일단 내려놓고, 그리고 나서 객관적으로 우리가 공부해야 될 성경, 이것에 대해서 좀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얼마나 신뢰할 만한 것인가에 대해서 좀 우리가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영감으로 쓰여져 있고, 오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영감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inspiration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spirituality, 그래서 영적인 것이 내 속으로 들어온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신령스러운 예감이나 느낌 혹은 창조적인 일의 계기가 되는 기발한 착상이나 자극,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이제 사전적 의미에서의 영감이라는 뜻입니다. 영감이라는 말인데, 일반적으로 다른 걸 얘기하면 뭐 우리 음악하는 학생들이나 미술하는 학생들이나 글을 쓰는 학생들이나 다 마찬가지지요. 일반적으로 육감, 뭐 아이디어, 뭐 이렇게 비슷한 단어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성경에서 쓰이고 있는 이 영감이라는 말은요, 어떤 의미를 갖느냐 하면 하나님의 숨결이 불어넣어진 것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하나님의 숨결이 불어넣어졌다. 하나님의 숨결이 불어넣어졌다. 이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실제로 주시는 지혜나 생각이나 또 예언자들의 마음을 이끌어서 심령을 움직여주는 것, 마음을 움직여주고 또 고무시키고 고취하는 것, 이런 성령의 사역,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사역, 뭐 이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또 저자들의 생각을 만져주시고, 이렇게 해서 아주 신령스러운 것들을 갖다가 불어넣어 줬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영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여졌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니 성경에 저자들이 있지만, 여러 저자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 속에 그 마음을 주고 아이디어를 주고 그리고 큰 틀을 이끌어 가신 분은 본래적으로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또 성경은요, 스스로 그것을 갖다가 증명을 하고 있는데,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 말씀을 제가 여기다 써놨는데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대요. 이 감동이 바로 영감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의도로 성경을 쓰게 했느냐? 사람들에게 교훈을 주고 또 잘못했으면 혼내기도 하고 그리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의로 교육하기 위해 아주 유익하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람들을 온전한 길, 선한 길로 이끌 수 있도록 길을 알려주고 또 능력도 갖출 수 있도록 해준 책, 이것이 바로 성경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통해서 성경을 기록하실 때 인간 저자들의 오류 없이 하나님의 뜻이 잘, 오해 없이 하나님의 뜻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관여하셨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스스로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서 쓰여졌다, 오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스스로 최종 권위를 하나님에게 두고 있다는 것이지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한번 살펴야 될 것은 뭐냐 하면요, 통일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통일성.
예, 통일성, 예, 틀리지 않다는 것이죠. 주제가 계속해서 한 가지로 잘 유지되어져 있다는 내용이에요. 자, 성경을 갖다가 우리가 간단하게 살펴보면 성경은 우리가 한 권의 책으로 요즘에 들고 다니고 있지만 실제로는요, 예, 66개의 책으로 되어져 있어요. 66권의 책. 이것을 갖다 하나로 묶어놓은 것이 지금 우리가 가지고 다니는 홀리 바이블, 성경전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66권의 책. 그래서 우리가 1학기 때 배우는 예, 구약은 39권의 책, 39개의 책, 신약은 27개의 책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 책은 66권의 책이요. 저자들이 한 40여 명 정도가 됩니다. 예, 40명 내외였는데 이 사람들의 본래 직업들이 뭐냐? 그러면 왕도 있고 제사장도 있고 또 목동도 있고 농부도 있고 어부도 있고 세리도 있고 의사도 있고 굉장히 많은 예, 직업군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 직업이 굉장히 다르다고 하는 것은 뭘 의미하느냐? 이 사람들의 배경과 지식과 상황이, 처지가 다 다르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실제로 이 책은 그럼 얼만큼 만에 쓰여져 있느냐? 책이 전체가 다 쓰여지는 데까지는요, 약 1600년 정도가 걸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 주전 1500년경부터 성경이 쓰여졌다고 한다면 예, 주후 100년경, 뭐 적게 보면 뭐 80년경 요 정도까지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1600년 동안에 예, 쓰여졌다. 그럼 엄청나게 오랜 세월 동안 쓰여졌죠. 그리고 성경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중심으로 쓰여져 있지만 그 이스라엘은요, 사실 지정학적으로 보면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 사이에 끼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모든 제국들이 자신들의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 꼭 차지해야 하는 땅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1600년 동안에 굉장히 많은 제국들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세계사에 보면 제일 처음에 모세가 이제 성경을 쓰기 시작을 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모세가 예, 나오게 되는 것은 출애굽의 사건들부터입니다. 성경에 애굽이라고 나와 있는 지금의 이집트 지역입니다. 이집트가 있었고요. 또 이 왕국을 이루고 뭐 이런 다음에 예, 세계사 안에 나오는 아시리아 제국이 있었는데 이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서 예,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요. 그 다음에 바빌로니아 제국이 또 그 이후에 세계를 득세하게 되는데 그때 남유다가 멸망하게 되고요. 그래서 다 포로로 끌려갔었던 이 사람들이 다시 회복이 되는 시기에는 페르시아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나서 성경이 다 끝나고 나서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까지의 그 암흑기가 있는데 성경이 쓰여지지 않은 기간, 그 기간 동안에 그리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알렉산더 대왕의 시대가 지나가고요. 그리고 이후에 로마 시대, 신약 성경은 로마 시대까지 연결이 됩니다.
이집트, 아시리아, 바빌로니아, 페르시아, 그 다음에 그리스, 로마, 전 세계를 정복했었던 이 모든 나라들이 다 이 가나안에 연결이 돼요. 가나안을 갖다가 끊임없이 침범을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게 있죠. 66권의 책, 그 다음에 40명의 배경이 다른 저자들, 그리고 이것이 쓰여지고 편집된 시간이 1600년, 그 배경이 되는 제국들도 대여섯 번이 바뀌었어요. 그렇다고 하면 이 책들이 서로 충돌해야 할 건데 충돌하는 내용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죠? 시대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고 그 다음에 기준도 다르고 또 실제로 썼던 사람들의 직업과 출생의 배경도 다르고 생활의 배경도 다르니까. 그런데 이 책들이 이렇게 많은 여러 가지의 차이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66권의 책들이 전체적으로 다 보면 이 시간과 공간과 역사적 배경을 다 뛰어넘어서 통일된 주제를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성경 안에 있는 여러 내용들과 시대가 다른 이야기들 속에 서로 충돌하는 내용이 하나도 없다. 이것을 갖다가 성경의 통일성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불가능에 가까운 일인데, 1600년 동안 40명이 넘는 저자가 모순되지 않는 한 가지의 주제로 통일성을 가지고 썼다. 이것을 봐도 역시 뭔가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지 않으면 불가능하지 않겠느냐 할 수 있고요. 이 속에 흐르고 있는 가장 중요한 주제를 갖다가 보통 구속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구속사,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역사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통일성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또 다음에 살펴볼 것은 뭐냐면 보존성입니다. 사람들은요, 옛날 책들, 오래된 것에 대해서는 좀 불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 세월 동안에 이 변질되지 않았을까 하는 것, 이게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갖거든요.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요즘처럼 뭐 인쇄술이 잘 발달되어 있지도 않은 시대에 과연 사람들이 다 종이가 지금처럼 좋지도 않은 시대에 일일이 손으로 베껴 쓴 책들이 오랫동안 전달되면서 그 내용이 변질되거나 오용되거나 오염되거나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았을까? 그래서 실제로 썼었던 그 책의 내용이 얼마나 잘 보존이 되었을까? 이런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지요. 성경은 스스로 이야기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데 성경 스스로의 증언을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이사야서, 이거 구약에 있는 말씀이고요. 또 하늘과 땅은 없어져도 내 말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누가복음, 이건 신약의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은 뭐냐 하면 세상이 바뀌어도 풀이 마르고 꽃이 시들어도 하늘과 땅이 없어져도 내 말, 우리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영원할 것이라, 변하지 않을 것이라, 그것이 우리에게 잘 소멸되거나 변질됨이 없이 잘 보존돼서 우리에게 전달될 것이다 라는 것을 갖다가 성경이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만으로는 좀 불안하니까 한 가지를 더 이야기하면, 고서 검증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오래된 책들이 얼마나 신뢰할 만한 것인가에 대해서 고서 검증학자들이 검증하는 방법, 이걸 갖다 이제 고서 검증법이라고 한다고 해요. 인류가 남긴 많은 고문서들이 있지요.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나요? 호메로스가 해놓은 일리아드라고 하는 책 있었고요. 또 세익스피어의 작품들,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신뢰도가 굉장히 이제 높은 책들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특별히 이제 보면 그 기원전 8세기의 시인 호메로스가 일리아드라고 하는 책을 쓰죠. 호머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 요즘은 이제 바뀌었더라고요. 이 법집이. 호메로스가 쓴 일리아드라는 책이 있어요. 이제 이 책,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야기들은 어떤 것들인가요? 여기에 보면 이제 뭐 트로이 얘기도 나오고 뭐 이러죠. 이 책이요, 인류 역사상 가지고 있는 인류의 고전 문학들 중에서 가장 신뢰도가 높은, 그래서 신빙성이 높은 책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리아드하고 그 다음에 신약성경하고를 비교를 해봤다는 것이죠. 어떤 책이 더 신뢰할 만하냐, 어떤 책이 더 신뢰성을 줄 수 있는 책이냐라는 것. 그래서 검증하는 방법은 뭐냐면요, 사본의 수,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복사본들이 돌아다니고 있었느냐, 그 다음에 원본과 최초 사본의 시간적인 차이, 그 다음에 이 사본들 간의 오류의 정도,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계속해서 전체적으로 비교하고 판단을 해보는 것이죠. 그렇게 했더니 이 일리아드와 신약성경을 비교해 보니까 일리아드보다 신약성경이 약 8,000배 정도 정확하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고서검증학자들이 신약성경의 사본은 원본과 다름이 없이 신뢰할 만한 책이다. 그러니까 오염되지 않았고 잘못되지 않았고 잘 보존이 됐다. 그래서 실제로 호머의 일리아드보다도 8,000배나 더 정확하고 신뢰할 만하다. 뭐 이렇게 신약성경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해요. 또 한 가지를 갖다가 말씀을 드리면 구약성경, 이제 우리가 배워야 될 구약성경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면요.
구약 성경도 이런 이제 방법으로 검증을 합니다. 구약 성경 중에 제일 마지막에 쓰인 성경이 이제 말라기라고 하는 성경입니다. 맨 마지막 성경이에요. 구약의 제일 뒤에 붙어 있는 책인데 이 책이 쓰여진 것이 BC 430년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BC 430년경, 물론 이 원본이 지금 내려오지는 않지요. 그런데 이 430년경에 쓰인 이 말라기서에 여러 사본들이 내려오지요. 사본들, 베껴 쓴 것들이에요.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사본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 사해사본이라고 불리는 거고요. 또 하나는 마소라 학자들이 썼던 마소라 사본이라고 불립니다. 사해사본이라는 것은 1947년도에 그 사해 바로 위쪽에 보면 쿰란 공동체라고 하는 사람들이 숨어서 지내고 있었던 동굴들이 있었어요. 근데 어떤 소년 하나가 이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동굴에 들어가서 막 헤매다가 어떤 항아리들을 갖다가 찾게 되는데 그 항아리 안에 보니까 성경 사본들이 잔뜩 나온 거예요. 이때 발견된 것을 갖다가 사해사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쿰란 공동체들에 의해서 발견이 됐는데 이것을 갖다가 이제 연대 측정을 해보니까 주전 130년경의 사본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주전 130년경에 나온 것. 그래서 이때 구약 성경이 거의 대부분이 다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사본인데요. 이것이 130년, 주전 130년경에 쓰여진 사해 사본을 1947년도에 이제 찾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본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마소라 사본이라고 불립니다. 마소라 사본인데 이것은 마소라 학자, 그래서 유대 전통주의자들이에요. 전통주의자인 이 마소라 학자들이 구약 성경을 갖다가 잘 연구하고 보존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이제 연구하던 학자들인데 이 사람들이 끊임없이 뭘 했느냐 하면 사본을 만들어낸 거예요. 사본을 만들어서 계속 써야 되겠죠. 써서 이것을 갖다가 잘 보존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이 마소라 학자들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 이 마소라 사본은 언제 거냐 하면 주후 900년경입니다. 주후 900년경. 그러니까 이 사해 사본이 발견된 건 1947년이지만 실제로 쓰여진 것은 굉장히 옛날 주전 130년이고요. 마소라 학자들의 사본은 AD 900년경이에요. 근데 이 마소라 학자들이 AD 900년경에 썼었던 이 사본과 그 다음에 주전 130년경에 쿰란 공동체가 사용했었던 이 사본, 이것을 갖다가 비교를 해본 거죠. 이 두 사본 간에는 1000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차이가 있어요. 1000년 동안 시간의 차이를 두는데, 그런데 이 두 사본을 특히 말라기를 살펴보니까 정확하게 일치하더라. 예, 정확하게 일치하더라. 그래서 이 구약 성경이 지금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 것을 보았을 때 이것이 충분히 신뢰할 만하다. 고고학적으로, 예, 고증의 결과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 신약 성경뿐만이 아니라 그 옛날 구약 성경도 모두 스스로 자신의 보존성을 증명을 하고 있고, 또 고서 증명법에 의한 검증법에 의한 이 고증의 결과물로도 결국에는 성경은 충분히 신뢰할 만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내릴 수 있는 결론은 뭐냐 하면, 예, 성경은 충분히 신뢰할 만하다는 거예요. 충분히 신뢰할 만하다는 것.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한번 공부해야 되니까 그럼 어떻게 성경을 접근할 것이냐 하는 거예요. 성경을 우리가 접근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성경을 공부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까요? 예, 성경은 충분히 신뢰할 만한 책이라고 이제 지금까지 살펴봤습니다. 예, 대학의 교양 과목으로 만난 이 성경의 이해, 그 속에 있는 성경을 우리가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배우고 또 그 성경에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 나가는 것이 좋을까? 예, 저는 두 가지 접근법을 갖다가 추천을 합니다. 두 가지 접근법을 추천을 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 하면 아주 가볍게 접근을 하는 거예요. 교양이니까. 예, 우리가 교양 과목을 공부하는 거니까 아주 편안하게, 아주 소극적으로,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을 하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그리스 로마 신화를 편안하게 옛날 이야기 읽듯이 그냥 읽듯이 그렇게 접근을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역사상 실제로 제일 많은 언어로 번역이 되어 있고 또 실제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데, 예, 이 책 가장 오랜 세월 동안에 인류의 역사에 의해서 충분히 그 교훈과 지혜가 검증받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검증됐고 증명이 된 책입니다. 그러니 이 안에 있는 지혜가 인류에게 또 저와 지금 21세기를 살고 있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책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는 현재 나의 생활에 구체적으로 어떤 교훈을 줄 수 있을까? 내가 어떤 교훈을 받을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삶의 고민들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해결책을 제시받을 수 있을까? 이런 것을 갖다가 상상하면서 접근하는 것이죠. 예, 아주 편안하게, 예, 쉽게 접근하는 것입니다. 예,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교훈의 대상으로 접근하는 것. 가볍고 소극적으로 접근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어떻게 접근하느냐? 신앙의 대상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좀 무겁고 조금 더 근본적이고 적극적인 접근이 되겠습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의 본래에 가장 중요한 것은 그냥 단순한 교훈에 있는 게 아니라 구원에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본질로 더 들어간다고 하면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에 의해서 통일성을 가지고 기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그 내용은 충분히 잘 보존이 되어 있음을 과학이 증명을 하고 있고, 일반적인 학문에서도 또 성경도 스스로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책에서, 성경에서 교훈을 얻어내는 것, 교훈을 찾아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성경 본래의 가장 중요한 용도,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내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용도는 뭐냐? 결국은 신앙, 즉 믿음을 위한 책이라는 것이죠. 구원에 대한 책이라는 거예요. 책은 하나님의 의도를 적고 있고 하나님께서는 책을 통해서 인류에게 말씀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그 내용이 뭐냐? 아까도 잠깐 지나가면서 말씀드렸었는데 그것이 바로 구속사라는 것입니다. 구속사. 구속사는 뭘 얘기하느냐? 창세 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해 놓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한 인류의 구원의 역사, 이것을 갖다가 구속사라고 하거든요. 이 구속사가 성경의 가장 본질적인 목표이고 쓰여진 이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서 이런 하나님의 의도를 생각하고 믿음을 키우는 것이 바로 두 번째 접근 방법입니다. 이 두 번째 접근 방법은 좀 무겁게 접근을 해야 되고요. 또 좀 더 본질적으로, 근본적으로, 적극적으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이해라고 하는 과목에서 이제 함께 공부들을 해 나갈 텐데요. 이 공부를 하는 동안에 두 가지 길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길로 접근을 했으면 좋겠고요. 제 강의 속에서도 두 가지의 길들을 여러분들이 좀 같이 염두에 두면서 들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뭐냐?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오랜 세월 인류가 검증해준 교훈, 우리가 지금 현재 만나고 있는 우리들의 고민거리에 대한 해결책의 길, 이것이 첫 번째 소극적이지만 가벼운 접근법이고요. 또 두 번째는 신앙인으로서의 대상의 접근입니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여졌고 통일성을 가지고 잘 보존되게 우리에게 손에까지 일려준 이유가 뭐냐? 그것은 바로 우리의 구원과 또 우리의 구속을 위한 것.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보면서 좀 더 적극적으로, 그 다음에 본질적으로, 좀 무거운 마음으로 함께 접근할 수 있다고 하면, 그래서 이 두 길을 갖다가 잘 우리가 놓치지 않고 따라간다고 하면 성경의 이해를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시간, 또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